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자, 우리 저 카카오토 디테일샵에 지금 왔습니다. 아유, 웬 차들이 이렇게 많어, 우리 어쪽에. 자, 이거 지엘이, 지엘이도 빨리 뽑아드렸고, 자, 이거 에스 오백입니다. 에스 오백이고, 자, 우리 보시면 뒤에, 위에 우리 카카오토 이 디테일샵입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차 보십시오. 이 차는 바로 벤츠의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 이 마이바흐 오팔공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 이 모델도 허프로가 일주일 만에 이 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모델은 지금 비엠더블유 이 칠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변호사님도 깜짝 놀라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칠 시리즈가 할인율이 어마무시하게 좋기 때문입니다. 대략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 삼천만 원까지 됩니다. 그러면 카카오토 특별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플랜 리스입니다. 이 초기 비용 완전 영 원입니다. 그리고 육십 개월 기준이며 육십 개월 이후에는 인수 반납이 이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개인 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이 모두 가능하겠죠. 우리 변호사님도 월급이 많으시니까 이 리스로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지금 칠삼공 디가 백오십칠만 원, 칠사공 디가 백칠십일만 원, 칠사공 엘아이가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 칠사오 이 뭐 다 차종 모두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 세 개 차종만을 해놨습니다. 지금은 수입차 재고가 없는 재고 기근 상태입니다. 빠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칠 시리즈 지금 구매 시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칠사공 엘아이를 사신 우리 변호사님이십니다. 정말 모시기 어려운 변호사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법무법인, 이 대건이라는 이 법무법인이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 한상준 변호사님입니다. 어떤 사건들을 주로 전문으로 하는지 우리 변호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저희 변호사님은 주로 이렇게 담당하는 업무가 이제 어떤 형사건이라 어떤 뭐 주로 뭐 폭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저희는 주로 가상화폐 쪽 아니면은 아이티, 예, 그런 금융 쪽에 많이 하고 있고요.
아, 가, 아, 아이티. 예.
집단소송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집단 소송 같으면은 저희가 이번에 그, 그 리스 사기 사건 있거든요.
네. 네.
정말 피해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그분들도 지금 집단 소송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것도 가능하나요?
아니, 가능합니다. 저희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예.
리스 관련해서.
예.
네.
리스 사기 사건이 너무 많아요, 요즘에.
네.
뭐 반값 리스라든지 전세 리스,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 변호사님들 이렇게 이 증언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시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 뭐 이렇게 사건 사고 의뢰하시는 변호사님이 없고 이러시다면 옆에 우리 한 변호사님 지금 명함 옆에 크게 나가고 있죠. 꼭 이쪽으로 연락해 주시면 우리 변호사님이 아주 잘해 주실 겁니다. 맞죠?
예.
아, 이거 조금 금액적으로 좀 깎아주나요?
잘해드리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laughs>
아, <laughs> 자, 우리 진희 씨.
네.
진희 씨는 차를 팔면서 이 변호사님은 처음 만나봤지.
그렇죠.
자, 우리 진희 씨 변호사님한테 한번 영광 인사 한번 해드려야지.
변호사님, 어, 어, 요즘에는, <laughs> 요즘에는 반갑습니다. <laughs> 저 변호사님 처음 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얼굴에서 약간 카리스마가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맡겨도 모든 거를 그냥 탁!
아니, 저번에 지티도, 저번에 지티도 카리스마가 느껴진다며 또, 어, 오, 오늘은 어디서 느껴지네?
네. 그때는 눈에서 많이 느껴졌고요. 네, 오늘은 그 요쪽 전체에서 느껴지네요.
아, 전체에서.
아, 네, 여기서 특히 코에서 많이 느껴집니다.
어. <laughs>
<laughs> 제가 딱 의뢰를 느끼면 탁 이겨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우리, 우리 송 팀장, 우리 송 팀장은 우리 뭐 변호사님이, 제가요 사실은 오늘 토요일이라서 진짜 안 오려고 그랬어요.
네.
리뷰를. 내가 낚시 가려고 그랬는데 이 말 한마디에 딱 온 거예요. 뭐냐면 대표님 변호사님이신데요. 어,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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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왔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을 사실상 저 같은 경우는 주식회사 화인 쪽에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일적인 게 있으면 백 퍼센트 정말 우리 한 변호사님한테 우리 회사 일을 전부 이 맡기는 걸로 제가 정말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사실상.
네.
그리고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우리 카카오토에서 우리 송 팀장한테 구매를 하셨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만족도는 어땠나요?
어, 그 진행 과정 매우 신속하게 잘 처리해 주셨고요.
예.
네, 프로모션이나 이런 뭐 그런 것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근데 그게 결제가 이제 올라와서 내가 또 이렇게 같이 또 이렇게 막 푸싱해서 막 누른 거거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우리 송 팀장님 원체 일을 잘합니다.
네. 아, 예.
예, 그리고 우리 송 팀장 이제 새끼.
굉장히 잘해주셨. 네.
이거 새끼지, 새끼.
<laughs> 황진이님.
예, 황진이.
네, 네.
진이 진이 황진이.
<laughs>
사실
예.
폭풍물이거든요, 지금.
아, 네네.
네.
우리 청주 지점에 있는데, 아, 이제 제가 봐서는 제이의 이 송 팀장이 될 그런 인물이에요.
아, 네.
아주 우리 회사에 보배가 들어왔어요.
제 리뷰를 봤습니다, 제가.
아니, 혼자 막 씹어 먹으려고 그래, 혼자.
전에. <laughs>
어머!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저 변호사님, 변호사님 제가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번엔 이제 선물입니다. 요거 저 황금 골프공입니다. 이 황금 골프공.
대표님 그 이십사 케이 아닌가요?
예. 어, 요 금은 아니고 도금입니다. 지금 이 판매처는 우측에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십만 원씩 팔리고 있는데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이 저는 무료 피피엘입니다. 그리고 이 십만 원씩 팔리고 있는데 뭐 한 열 개 이상 사시면 좀 많이 다운이 된다고 하니까 옆에 판매처에 전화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이게 진짜 정말 좋더라고요.
오.
어, 어, 변호사님 이게 너무 고급져. 근데 이게 금이 아닌 걸 주면 제가 걸리는 건 아니죠. 근데 금이란 얘기를 안 했으니까.
<laughs>
예.
도금이라고 하셨으니까.
예, 도금, 도금이라고. 어, 이 공이 정말 이 황금 골프공이 어, 이 쓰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laughs> 네, 정직하게.
제가 브이아이피 아, 명함은 꼭 갖고 있어야지. 어, 요거 제가 챙겨드리고, 요거 이제 우리 카카오토 티셔츠예요.
아, 네.
반팔인데 십칠 수. 뭐 따로 이제 지금 유리막 코팅을 하셨잖아요.
네.
그냥 저는요 이 년 동안 보증해드리니까 뭐 좀 타고 다니시다 겉에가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냥 무조건 갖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전화, 그 우리가 차가 많이 들어오니까 전화를 하시고 이제 스케줄 이렇게 맞춰서 그 시간에 이제 들어오시면 전부 다 해드릴 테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혹시 우리 또 이렇게 변호사님이고 하시니까 저는 솔직히 저한테 이렇게 충고를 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 변호사님이 좀 카카오토가 좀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 있으면 어떤 게 있나요?
아니, 너무 잘 하고 계셔가지고 사실 저는 이게 차를 구매할 생각으로 방송을 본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허프로님 방송 보면 되게 뭔가 좀 신이 나고, 예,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예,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씩 꼭 챙겨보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에너지. 예. 예.
앞으로도 잘 이렇게 꾸준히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저는 사실상 그 방송을 하기 위해서 거의 이틀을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기분 나쁜 게 뭐냐면 제가 영상 내가 조사해서 내가 다 조사해서 내가 얘기하면 내 영상 나오자마자 주구장창 내 토시까지 다 가져가는 거야.
음, 따라하는 네.
아, 참 기분 나쁘더라. 예, 따라하는데 다 따라해도 못 따라하는 게 뭐냐면 이런 것입니다. 바로 고객 관리, 그리고 고객 만족도, 그다음에 직원을 부릴 수 있는 어떤 자격, 이런 것이 이제 그 이십칠 년을 따라할 수는 없죠. 어쨌든 변호사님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가, 제가 어쨌든 불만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제 전화는 열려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무조건 오케이 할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프로가 판차는 끝까지 책임집니다. 우리 저 진지씨, 진지씨, 진지씨 한번 해봐.
네.
진이, 진이, 황진이.
청주지점에서 차를 구매하시면 저희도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어휴, 자, 자.
<laughs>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신 모델은 바로 이 비엠더블유의 이 칠 시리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비엠더블유 칠사공 엘아이 엠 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벤츠는 벤츠의 아이덴티티가 있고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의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안락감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이 벤츠를 이 타시는 것이 좋고, 나는 좀 스포츠성이 좋다, 이 칠 시리즈를 이 타시는 게 좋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더 알아듣기 쉽게 제가 얘기를 하자면, 벤츠는 S클래스를 베이스로 E클래스, C클래스, A클래스 이런 순번으로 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이 삼 시리즈를 이 모티브로 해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삼 시리즈가 기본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스포츠성과 이 민첩성에서는 또 이 비엠더블유를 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벤츠 같은 경우는 현재 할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지금 할인율이 어마무시합니다. 대략 한 이천팔백에서 한 삼천만 원대를 육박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 비엠더블유가 이제 풀 체인지를 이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가격 대비 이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이 비엠더블유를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입니다. 바로 구매 시점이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수입차들이 전 브랜드가 이 재고 기근 상태에 있습니다. 이 칠 시리즈도 현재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심지어 S클래스를 계약을 지금 매장 가서 하시면 일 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지만 허프로한테 얘기하시면 색상 옵션 맞으면 허프로가 로켓 출고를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태여 뭐 칠씨, 칠사공이 뭐 연비가 어떻고 이런 건 구태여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포털 사이트나 다 들어가면 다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시청자분들이 더 훨씬 더 많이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카카오티 스페셜리스트 바로 송화영 팀장하고 우리 청주 지점의 이 지니지니 황진이 김진희 씨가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 카카오토에서는 신용만 좋다면 최저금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허프로한테 견적 요청하시면 허프로가 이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허프로가 이 모아 모아서 또 모아서 견적을 팍 터뜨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는 빠지겠습니다. 저는 빠지고 우리 카카오토의 두 마스코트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 때는 이제 지점에 직원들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지점은 이 수원 지점을 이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토 스페셜리스트 송하영.
지니지니 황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부터 리뷰를 해볼 건데요. <laughs> 저 팀장님이랑 처음 뵈가지고 진짜 약간 저희, 저의 롤모델처럼 제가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전부터 계속 만나고 싶다고 제가 대표님한테 요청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팀장님이 오늘 저를 만나러 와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기쁘거든요. 그 저희, 저에게 많은 도움과 <laughs> 배움을 주실 거죠, 팀장님?
제가 사실은 차는 잘 모르고 저희가 금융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해서 고객들 관리를 잘 할 수 있으면 계약을 어떻게 이어줄 수 있는지 노하우를 제가 지니 씨한테 쏙쏙 빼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쏙쏙? <laughs>
지금 이 보이시는 차는 칠사공 엘아이 M팩 도닝턴 그레이의 모카 시트로 이번에 진행을 도와드렸는데요. M팩이다 보니까 디자인 퓨어하고 차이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 보이는, 네, 그렇죠.
여긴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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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여기가 이 그릴이 달라요. 어, 여기 다이아몬드 그릴로 들어, 들어가져 있고요. 디피를 보시게 되면 어, 약간 모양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그릴하고 그다음에 옆에 보시면 어, 휠하고,
아, 휠이 보면은 아주 크고, 아, 이쪽 휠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팀장님.
네, M팩에 있는 휠과 디자인 퓨어 등급에 있는 휠이 모양이 조금 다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가지, 세 번째는 어, 여기 앞에 보시면 핸들, 그 핸들 모양입니다.
아,
그래서 디자인 퓨어 등급과 핸들 모양이 살짝 다르고 나머지 옵션 부분들은 다 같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 도닝턴 색깔은 M에만 들어가져 있는 거의 색깔인데요.
아, 아, 그럼 대표님, 여기 제가 보니까 요쪽에 햇빛을 비칠 때마다 황금색으로 반짝이거든요?
비엠더블유의 이 도닝턴 그레이 색상은 햇빛이 들어갔을 때와 그 다음에 어두울 때 색감이 좀 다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밝은 데서 보면은 금빛, 금빛 나는 그런 색상이라고 하는데, 도닝턴 그레이가 좀 인기가 많은 색상인데 아.
오. 어, 맞아요. 금빛이 났어요. 아. 네.
일반적인 다른 타사에는 없는 색상,
어, 여기만 있는.
비엠더블유만 있는 고유의 그 색상으로 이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어, 그러면 변호사님이 어떻게 보면은 비엠더블유의 스페셜한 거를 가져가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차도 이 차는 또 아니네요.
네.
그죠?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인 색상보다는 이렇게 좀 특이한 색상들을 선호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스페셜한 걸 필요로 하시다면 카카오토로 연락을 주시길.
주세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차는 잘 몰라요. 잘 몰라요. 하지만 이 진행을 할 때 어떻게 해서 잘 부드럽게 진행할 수 있는지 제가 또 대표님 만나 뵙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팀장님과 지니지니 황제에게 문의를 주시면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토 송하영 팀장.
지니지니 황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